오늘 함께 나눌 말씀 사무엘상 18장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사무엘상 18장의 말씀 함께 살펴볼 텐데요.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후에 그때부터 사울과 다윗의 명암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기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에 사울은 다윗을 너무나도 아끼고 또 사랑했지만 이때 이후부터는 다윗을 향한 시기와 두려움이 그의 마음 가운데에 자리 잡게 됩니다. 자, 반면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워가시는지를 또 이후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울의 내리막과 다윗의 오르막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8장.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으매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모두 누군가를 동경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 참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그런데 처음에 그런 마음이 순수한 동경으로 이제 시작될 수 있는데, 그것이 때로는 어떤 식으로 변질이 되냐면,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잘하는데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 라는 좌절감과 더불어서 왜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인정을 받지? 하는 비교의 마음이 우리에게 자리 잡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부터 동경은 자격지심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랑하고 존경하던 마음이 어느새 시기와 질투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 면에서 이 동경과 자격지심이라는 것은 종이 한 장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오늘 사무엘상 18장의 말씀은 그 얇은 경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처음에 다윗을 사랑하고 아꼈죠. 16장 21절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 들은 자로 삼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칭찬받는 사람이었고 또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죠. 자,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골리앗을 쓰러뜨린 이후부터 다윗의 위상이 하루아침에 달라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더욱더 다윗에게 열광하기 시작했고, 심지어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라는 그런 노래를 지어 부르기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부터, 이 노래를 들은 순간부터, 이 승리 이후부터 사울의 마음 가운데에 불편함이 찾아오는 겁니다. 성경은 그때의 사울의 시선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18장 9절의 말씀을 보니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주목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성경 전체에서 유일하게 여기에서만 사용되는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굉장히 특별한 단어가 사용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주목한다, 이렇게 바라봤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의심의 눈초리로 응시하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눈여겨봤는데 어떤 눈으로 바라봤냐? 자신의 자리를 위협할 존재로 경계하면서 의심하면서 바라봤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누군가를 바라볼 때 이렇게 바라본다는 것이 얼마나 비극적인 일인지요. 누군가를 바라볼 때 그냥 그 사람을 존재 자체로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내 자리를 빼앗을 수 있는 사람으로 경계하며 의심하며 바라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마음 가운데 질투가 자리 잡았고 다윗을 향한 시선이 왜곡되었던 그런 왜곡되기 시작한 순간인 것이죠.
자, 이처럼 하나님을 놓친 사람의 시선은요, 언제나 사람을 왜곡되게 바라봅니다. 감탄의 시선이 어느샌가 질투의 시선으로 바뀌게 되고, 사랑의 마음이 어느샌가 두려움과 시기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놓친 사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감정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누구를 옆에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더 이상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사람들의 반응을 의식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가 비교의 눈으로 다윗을 바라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본문 18장 12절은 이렇게 말하는데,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 지금 보면은 사울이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뭘까요? 하나님이 자신을 떠났다라는 그 사실을 두려워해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다윗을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 시야가 얼마나 편협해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그 다윗과의 비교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자격지심에 빠지게 만든 것이죠. 우리 또한 이런 마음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성공이나 인정을 보면은 이유 모를 위축감이 들 때가 있고 또 비교 의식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은 어떤 흔히 여러분들도 다 알만한 그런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있는데 흔히 벽을 느꼈다라고 하죠. 와, 이 사람과 나 사이에는 정말 큰 벽이 있구나. 너무 쉽게 넘을 수 없는 그런 벽이 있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설교를 듣는데 어떤 마음이 제 안에 들었냐면요, 와, 이런 사람이 있는데 야, 사람들이 내 설교를 나중에 들으러 올까? 막 이런 마음이 제 안에 자리 잡게 되더라고요. 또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들 때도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오래 신앙생활 했는데 왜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못 받는 걸까? 저 사람은 교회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왜 나보다 더 인정을 받는 것 같지? 여러분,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든다면요, 우리는 이미 자격지심의 함정 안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우리로 하여금 나를 깎아내리는 것만이 아니라 상대방을 깎아내리게 만들고요, 나의 우월감을 증명하고 싶게 만듭니다. 분명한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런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나를 깎아내리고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어떻게든 저 사람보다 우위에 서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분명한 것은 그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이 아닐 겁니다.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져서 하는 말이 뭐냐? 이것이 너희를 향한 그리스도의 뜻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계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를 시기하는 대신 세워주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비교의식이 아니라 사랑과 격려로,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기를 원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자격지심, 이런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답은 단 하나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그 다른 누군가에게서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자, 본문 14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좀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다윗이 지혜로웠던 이유는 그가 똑똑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비결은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능력의 차이가 아니라 시선의 차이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울은 사람을 바라봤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사울은 자기 기준으로 사람과 비교하다가 자격지심에 무너졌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붙잡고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자격지심, 하나님을 놓쳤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는 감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 거하면 나는 내 자리에서 나의 때에 나에게 주신 나의 몫의 축복을 얼마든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은혜 안에 내가 바로 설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누리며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비교와 자격지심이 아니라 은혜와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걸음은 언제나 지혜롭고 담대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분의 임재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생각하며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갈 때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을 의식하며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십시오. 그리하여 언제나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머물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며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런 기도의 제목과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